안녕하세요. 척척박사 최인혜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이 슬기로운 유튜브 생활에서 누구라도 핸알못이라도 간편하고 쉽게 유튜브를 사용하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아주 쉽고 간편한데요. 꼭 필수로 아셔야 하는 기능들이 있으니까 여러분 저와 함께 가보시죠. 첫 번째 질문! 따단! 오, 여러분, 아니 유튜브에서 구독, 좋아요, 댓글 달기를 하고 싶은데 왜 난 안 되지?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음, 여러분 유튜브 앱을 통해 영상을 보시다가 보면 오, 이 영상 좋은데? 네, 그런 마음이 드시죠? 그러면 구독도 하고 좋아요도 누르고 댓글도 하고 싶은데 안 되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내 유튜브가 이상한가? 아닙니다. 제가 오늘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로요. 유튜브에서는요, 로그인을 필수로 하셔야 됩니다. 오, 로그인을 하셔야 되는데, 그런데 여러분, 유튜브에 따로 회원 가입을 하실 필요는 없어요. 자, 그렇지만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게 하나 있는데요. 바로바로 지메일입니다. 지메일. 그런데 내가 지메일이 있나 없나 어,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 모두 다 지메일이 있습니다. 와, 지메일이 있어요. 자, 여러분 처음에 핸드폰을 구매하실 때요. 핸드폰 대리점에서 여러분의 핸드폰에서 사용하실 수 있는 지메일을 모두 다 만들어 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알고 계시든 모르고 계시든 네, 다 핸드폰에 지메일이 있으니까요. 이 부분 아시고, 자, 그럼 이제 저와 함께 직접 로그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그래서 화면에서요, 유튜브 아이콘을 클릭해 주세요. 네, 그러면 이런 화면이 나올 텐데요. 저와 함께 유튜브 창에 오른쪽 위에 보시겠습니다. 오른쪽 위에 짜잔, 여기에요. 동그라미, 동그라미 보이시나요? 네, 여기서 로그인이 안 되신 분들은요, 이 동그라미 안에 사람이 이렇게 그려져 있을 거예요. 그런데 회색깔로, 회색깔 사람이 이렇게 아이콘이 있을 거예요. 자, 그리고 로그인을 하신 분들은요, 그 동그라미 안에 여러분의 이름이 한글 이름이든 영어 알파벳이든 이렇게 적어, 적혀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아직 이 동그라미가 사람 이렇게 모양이고 회색깔로 되어 있는 분들 저와 함께 로그인 해보려고요. 자, 그러면 그 아이콘을 함께 눌러주세요. 아이콘 눌러주시면요, 짜잔, 로그인하기라고 나옵니다. 로그인하기. 자, 저와 함께 로그인 눌러봅시다. 로그인! 화면에는요, 여러분의 핸드폰에 가지고 계신 그 지메일이 나타났습니다. 자, 그럼 저와 함께 지메일 한번 눌러볼게요. 쭉. 와, 여러분, 짜잔! 유튜브에 로그인이 됐습니다. 와, 너무 쉽죠?
두 번째 질문! 따단! 와, 여러분, 카카오톡에서 유튜브 링크를 타고 들어가면 왜 다시 로그인하라고 뜨죠? 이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런 문제에 대해서 저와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카카오톡에서요, 유튜브 링크를 한번 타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클릭. 자, 여기서요, 우리 모두 바닥에 오른쪽에 봅시다. 바닥 오른쪽에. 자, 그러면 거기에 땡땡땡 점점점 점이 아래로 이렇게 세 개로 돼 있는 걸 보실 거예요. 거기 한번 클릭을 해볼까요? 클릭. 자, 그러면요, 거기에 다른 브라우저로 열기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여러분 유튜브 아이콘이 보이실 거예요. 자, 눌러봅시다. 클릭. 오, 유튜브가 떴습니다. 우와, 여러분 카카오톡에서 유튜브로 점프를 했어요. 네, 점프하는 법 어렵지 않죠? 자, 그럼 여기서 구독도 하시고 좋아요도 누르시고 또 댓글도 막 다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그래서 유튜브를 보시다가요, 오, 이 채널에는, 이 채널에는 좋은 영상이 많이 나온다. 오, 그렇게 느끼셨으면 이 채널을요, 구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구독. 여러분, 구독 버튼을 싹 누르시면요, 구독 중 이렇게 나올 거예요. 자, 그럼 여러분 그 채널을 구독을 하신 겁니다. 자, 구독하실 때는요, 한 번만 누르시면 돼요. 한 번만 띡 누르시면 바로 구독 중 하고 나옵니다. 구독 한 번 쫙 누르시면 그 채널에서 만든 모든 영상을 자유롭게 마음껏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영상을 보시다가 음, 이 영상 좋은데? 하시는 영상들은요, 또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돼요. 좋아요 한 번 누르시면 그 영상을 응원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댓글도 다셔서 여러분의 마음을 자유롭게 표현해주세요. 자, 그래서 여러분 저희가 꿀팁을 또 하나 준비했는데요. 꿀팁. 아니, 유튜브 영상 보실 때 어, 이 영상 다시 보고 싶다 하시는 그런 영상들이 있으시죠? 네. 그런데 다시 보려면 또 유튜브 찾아야 되고 그리고 또 기억이 안 나고 그러잖아요. 하, 여러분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 저와 함께 어떻게 하는지 또 보시죠. 유튜브 영상을 이렇게 보시다가요, 중간에 보시면 저장이라고 돼 있어요. 저와 함께 눌러볼까요? 저장. 자, 그러면 나중에 볼 동영상 이렇게 나와요. 나중에 볼 동영상 저와 함께 눌러보시죠. 짠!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이 동영상을 저장한 거예요. 저장. 자, 그럼 유튜브에선 이걸 어떻게 보냐? 자, 유튜브 첫 화면으로 돌아갑시다. 메인 화면으로 돌아오셔서 바닥에 보시면요, 오잉, 보관이라고 보이시나요? 보관! 네! 보관을 함께 눌러봅시다. 그러면요, 나중에 볼 동영상 뜹니다. 함께 눌러보시죠. 쭝!
우와, 우리가 아까 나중에 보려고 저장해놨던 동영상들이 여기 다 뜨네요. 오, 여러분, 이제 따로 검색하시지 않아도 클릭 두 번으로 여러분이 보시고 싶은 영상들을 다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유튜브 하실 때 주의하셔야 될 것이 하나 있습니다. 자, 바로 이 유튜브 영상을 보실 때는요, 이 핸드폰이 인터넷과 연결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래서 핸드폰이 와이파이에 연결돼 있던지 아니면 동영상을 마음대로 봐도 괜찮은 무제한 데이터가 연결돼 있던지 이 둘 중에 하나인데요. 만약에 이 두 경우에 속하지 않으신 분들은요, 영상을 너무너무 많이 보시면 이 데이터가, 데이터 요금이 너무 많이 나올 수가 있어요. 우와! 그럼 안 되겠죠? 자, 그래서 와이파이에 연결되셨는지 또 무제한 요금제인지 데이터인지 확인을 하셔서 영상을 즐겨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이 슬기로운 유튜브 생활의 저 최인혜였고요. 다음에도 또 만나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